안녕하세요, 김나옹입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번에 다 보셨나요? 아, 저는 많은 감동을 받아가지고 며칠 동안 여운이 가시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마블 인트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편집 전에 필요한 준비물이 따로 있거든요. 여기 더보기 누르시면 제가 올려놓은 필수 폰트 무조건 받아주시고요. 그리고 예제 사진들을 올려놨어요. 그것까지 받으셔가지고 강의를 계속 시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베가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프로젝트를 설정하는 것부터 하겠습니다. 음, 프로젝트 설정은 여기 프리뷰 창 옆에 톱니바퀴 있죠. 톱니바퀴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템플레이트, 템플레이트 맨 밑에 보시면 에프에이치디 천팔십 삼십 프레임이 있어요. 이거 눌러줍니다. 만약에 이 템플레이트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천이십, 천팔십 필드 order none, 픽셀 일, 여기 프레임 이십구 점 구칠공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그런 다음에 오케이를 누를게요. 오케이 눌렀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옵션을 들어갈게요. 메뉴에 보면 여기 옵션이 있거든요. 메뉴의 상단창 옵션. 옵션에서 여기 맨 밑에 preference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뭐 설정을 할 수 있는 뭐 복잡한 게 뜨는데, 여기서 에디팅, 에디팅을 눌러주세요. 에디팅 눌러주시고, 그런 다음에 여기 보시면 New Still Image Length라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제 이미지를 타임라인에 넣을 때 인위적으로 이제 똑같은 그 길이로 이렇게 넣어지잖아요. 이게 오 초 정도 길이로 넣어지는 건데, 보시면 일로 하면 여기 삼십 프레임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아까 오, 원래 오였죠. 오로 하면 백오십 프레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영 점 삼오로 이렇게 맞춰줍니다. 영 점 삼오로 맞추면 이렇게 십 프레임이라고 이렇게 뜨거든요. 네, 이렇게 맞춰주시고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그 올려놓은 파일 있잖아요. 그 오버워치 그림을 좀 사용을 했는데 저작권 때문에 마블은 못 사용할 것 같더라고요. 여기 오버워치 이 그림들을 삼십 개 전부 다 끌어서 이렇게 타임라인에 넣어줍니다. 타임라인을 이렇게 확대를 해주시고요. 예, 마우스 휠 위로 돌리면 이렇게 타임라인 확대되거든요. 여기서 다시 이거 눌러주시고요. 처음이랑 Shift 누르고 맨 끝에 클립 눌러주시면 이렇게 전체 지정이 되죠. 여기서 컨트롤을 눌러주세요. 컨트롤 눌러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줍니다. 내려주는데 바로 내리는 게 아니라 한 이 정도 이렇게 한 칸만 오른쪽으로 이동해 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떼줍니다. 그런 다음에 맨 마지막 클립을 이거를 맨 앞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게 이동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거 보시면 오토 리플 이게 활성화가 돼 있는지 잘 한번 확인해 주세요. 활성화가 돼 있으면 당연히 이동이 좀 같이 움직이니까 잘 안 되겠죠. 이거 꺼주시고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바로 슬라이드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서 타임라인을 좀만 더 확대를 해주신 다음에 보시면 맨 이거 이벤트 pan crop 있죠? 이벤트 pan crop 맨 처음 거 이벤트 pan crop을 눌러줍니다. 자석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엑스와이 이렇게 똑같이 활성화 되어 있는지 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보시면 sync cursor 이것도 선택을 해주세요. 이렇게 활성화 돼야 됩니다. 그리고요, 여기서 F박스를 눌러주신 다음에 하나, 둘, 셋, 아이고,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아무튼 이렇게 딱 맞춰주시면 돼요. 밑으로. 밑으로 맞춰주시고 이거를 이동. 그런 다음에 우클릭해서 restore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내려오는 게 보이죠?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끝이 아니고 맨 첫 번째 거 키프레임 우클릭 슬로우로 바꿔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하나, 둘, 셋 이동하셨나요? 이동하시고 create keyframe 눌러주시고요. 우클릭 fast, 그리고 맨 마지막 키, 키프레임 눌러주시고 우클릭 fast. 처음에는 슬로우, 여기는 fast, 여기는 fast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동이 되거든요. 천천히 왔다가 한 번에 갑자기 훅 내려오는 그러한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네, 이런 식으로 하셨으면 이제 비디오 에프엑스 눌러줍니다. 비디오, 비디오 에프엑스에서 Gaussian blur를 넣을게요. Gaussian blur를 좀 더 스무스하게 내려가기 위해서 디폴트를 이렇게 클립에 첫 번째 클립에 넣어주고요. 넣어준 다음에 horizontal, horizontal을 영으로 맞춰줄게요. 이거 영 돼야 됩니다. 영으로 하고 그 버티컬을 영 점 영육삼공으로 할게요. 이게 뭐냐면 horizontal은 이게 가로로 블러가 처리되는 거고요. 버티컬은 세로로 블러가 나오는 거거든요. 여기서 블러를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처리가 되는데 맨 마지막으로 이동해서 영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하셨으면 이렇게 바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여기 효과 모두에게 다 넣어 주셔야 돼요. 위에 효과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얘를 컨트롤 C를 합니다. 맨 처음 거를 컨트롤 C를 해줘요. 컨트롤 C를 한 다음에 두 번째 클립 누르고 Shift 누르고 이렇게 끝에 클릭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우클릭, 우클릭 한 다음에 보시면 카피 밑에 이게 있어요. Event attribute 이게 있는데 이걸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똑같이 모두가 적용이 됩니다. 쉽죠?
어, 여기서 할 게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프레임을 다 넣으면 십 초 정도 분량이 나와요. 십 초 정도 분량이 나오는데 이게 솔직히 조금 느리거든요. 조금 느려서 보시면 여기 오 초, 이렇게 오 초 부근에 M을 누를게요. M. M을 누르면 이렇게 마커가 찍혀집니다. 음, 좀 표시를 해두는 그런 거거든요. 이렇게 M을 눌러서 마커를 찍어준 다음에 첫 번째 클릭 누르고 Shift를 누르고 맨 마지막 것까지 이렇게 눌러주면 전체 지정이 되고, 여기서 우클릭을 합니다. 우클릭을 해서 그룹이 있어요. 그룹. 그룹에서 Create New 눌러주면 이렇게 하나의 그룹으로 생성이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컨트롤을 누르고 컨트롤 이렇게 누르면 바뀌죠. 타임 스트레치로 바뀌죠. 여기서 누르고 이 상태로 이렇게 줄여줍니다. 마커를 찍은 곳까지 줄일게요. 그러면 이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좀 더 빠르게 내려가죠. 네, 이 정도 속도는 나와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빠르게 내려갔고, 여기서 지금 다시 전체 지정을 해주시고요. 컨트롤 C 해줍니다. 여기서 컨트롤 V, 그런 다음에 다시 컨트롤 눌러서 이거를 또 줄여줍니다. 끝까지 줄일게요. 끝까지 줄이고 이게 엄청 빨라지죠? 이거를 다시 복사를 해서 그대로 컨트롤 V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십 초 정도 분량이 나오거든요. 보시면 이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빠바바바바바바바. 여기까지 하셨으면 지금까지와는 조금 다르게 이거를 프로젝트를 저장을 할게요. 프로젝트를 저장을 이렇게 세이브를 눌러주세요. 음, 파일 이름을 음, 마블 슬라이드라고 저는 저장을 할게요. 그런 다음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저장이 됐죠. 이 상태에서 보시면 New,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서-, 만들 거거든요. 이렇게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아까 프로젝트 다시 들어가서 에프에이치디 천팔십 삼십 프레임 이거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OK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아까 저장했던 파일, 이 마블 슬라이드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타임라인에 넣어줍니다. 프로젝트도 이렇게 바로 만들어서 타임라인에 넣어줄 수가 있어요.
이걸 nesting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주셨나요? 해주셨으면 이제 로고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트랙 우클릭 하고 Insert Video Track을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Media Generator, Prototype Titler, 그리고 Empty를 이렇게 또 넣어주고요. 넣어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Add New Text Block 눌러준 다음에 어, 글씨체는 League Gothic을 사용을 할게요. League Gothic이 마블체랑 그나마 제일 비슷하더라고요. 상업적으로 가능한 무료 폰트입니다. 여기서 음, font weight 이거 extra heavy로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바꿔주시고 저는 김나옹이라고 칠게요. 김나옹이라고 쳤습니다. 쳤고 어, 이거 아, 전체 지정 다 해주시고요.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를 해서 하고 폰트 사이즈는 육으로 할게요. 좀 크게 좀 키우겠습니다. 육으로 한 다음에 이에스씨를 누르고 보시면 여기 center baseline이 있어요. 여기 적힌 게 있는데 센터를 센터로 바꿔줍니다. 완전 센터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딱 중앙에 왔죠. 네. 이렇게 이제 해주셨으면 이제 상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상자는 다시 또 Add New Text Block을 눌러준 다음에 여기서 폰트를 김나옹 자막 상자를 바꿔주시고요. 여기서 W, W 눌러주시면 이렇게 자막 상자가 하나 뜨거든요. 네, 이거를 이제 폰트를 이제 사이즈를 이렇게 좀 넓혀줍니다. 한 육 정도로 맞춰볼게요. 똑같이 육으로 맞춰준 다음에 여기서 이것도 전체 드래그를 계속 해주신 상태로 스타일 들어가서 스트로크 컬러를 이렇게 흰색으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스트로크 넓이를 두께를 이렇게 십으로 해주신 다음에 필 컬러를 이 알파 값을 이렇게 낮춰줍니다. 예, 이렇게 해주셨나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보면 상자 두께를 이제 맞춰볼게요. 한 좀 얇게, 그렇게 굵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더라고요. 한 삼, 저는 이 정도로 맞추겠습니다. 한 삼 점 오 정도로 이렇게 맞추고, 그리고 이에스씨를 눌러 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상자가 나왔죠. 이거를 한 대강 이 정도로 맞추고 Shift를 눌러서 여기 모서리 쪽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맞춰줍니다. 글자 뭐 개수나 크기 모양에 따라서 다르겠죠. 한 이 정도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주셨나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글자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에스씨를 눌러주시고 이렇게 X를 눌러서 나갈게요. 네, 이제 이 영상이랑 이 슬라이드 영상이랑 이 글자를 합성을 할 건데, 음, 여기서 하실 거는 맨 처음 일 번 트랙 뭘 눌러주신 다음에 Compositing Mode Multiply를 눌러줍니다. 소스 알파 바로 위에 있는 거예요. 이거 눌러주시면 이렇게 합성이 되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번 눌러서 이제는 Make Compositing Child를 눌러줄게요. 이 번 트랙을 Make Compositing Child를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이제 이 번 트랙이 일 번 트랙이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서 우클릭을 해서 Insert Video Track을 하나 넣어주신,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거 슬라이드 이거를 컨트롤 눌러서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 복사가 됩니다. 음, 한 삼 초쯤에 이렇게 edit line을 놔둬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M을 눌러서 좀 마커 체크 좀 할게요. 그리고 한 팔 초, 팔 초쯤에 M을 눌러서 마커를 한번 체크를 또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한 이유는 바로 이거거든요. 어떻게, 어떻게 하냐면, 음, 메뉴의 트랙을 이 정도로 좀 줄여 주시고요. 줄여 주신 다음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fade, fade를 이렇게 삼 초 부분부터 이렇게 넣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슬라이드가 되면서 이게 fade가 되면서 밑에 이 글자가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이렇게 괜찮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블의 배경 상징인 빨간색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빨간색은 여기 Solid Color 들어가서 red를 여기에 이렇게 넣어 줍니다. 삼 초 부근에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삼 초 부근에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컬러를 음, 보시면 컬러 색깔은 한 이 정도, 중간 정도 이렇게 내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빨간색에서 좀 검은 색깔 기운 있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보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죠. 마블 로고가. 음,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수정을 좀 더 디테일하게 하기 위해서는 보시면 여기 Insert Video Track을 하나 더 만들게요.
해보겠습니다.
이 중간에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요. 어, 만들어 주신 다음에 보시면 얘를 이 글자 얘를 컨트롤 C V 해서 뭐 복사도 되고 저처럼 뭐 컨트롤 눌러서 이런 식으로 복사를 해도 상관없어요. 어, 여기서는 밑에 거 눌러서 오케이를 누를게요. 누른 다음에 음, 얘는 이렇게 끝에까지 맞춰 보겠습니다. 어, 여기가 십삼 초 부근이네요. 십삼 초 부근까지 이렇게 또 마커를 찍어서 맞춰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흰 색깔 글자가 나오죠. 이렇게 흰 색깔. 그러면 얘가 자연스럽게 흰색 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간단하죠? 그냥 이렇게 fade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페이드를 한 십 초 부분까지 페이드를 할게요. 이 초 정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흰색이 되겠죠. 음, 여기도 이렇게 마커를 찍을게요. <laughs> 마커가 좀 많이 찍는 것 같은데, 음, 근데 이게 더 마커 찍는 게 편집할 때는 딱딱 끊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편합니다. 이렇게 하셨나요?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보시면 이 트랙 얘를 끝까지
늘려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아, 뭘 눌러서 트랙 모션, 트랙 모션, 트랙 모션 눌러주세요. 트랙 모션 눌러주시면 이렇게 또 다른 창이 하나 뜨죠. 뭔가 좀 복잡해 보이는데 복잡할 거 하나도 없거든요. 그냥 저만 따라오시면 돼요. 여기서 이 넓이 있잖아요. 이거 엑스와이 표시되어 있는지 보시고요. 넓이를 한 사천 정도로 맞춰주세요. 맞춰주신 다음에 보시면 이거를 여기 이렇게 맨 끝으로 하면 이렇게 찍히거든요. 여기서 우클릭한 다음에 Restore Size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원래 사이즈 돌아갔거든요. 여기서는 사천 크기고 여기서는 원래 사이즈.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큰 상태에서 이렇게 점점 줄어드는 글자가 나옵니다. 괜찮죠? 나오거든요. 음, 나가주시고요. 위에 거, 위에 이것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이 번 트랙, 트랙 모션 맨 처음 키프레임 돌아가서 이것도 사천, 그리고 여기 눌러서 맨 끝에 눌러주시고 키프레임 눌러주시고 우클릭 Restore Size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똑같이 크기가 조정되면서 자연스럽게 나오죠. 괜찮죠? 이까지 따라 하셨나요? 그럼 여기서 다시 우클릭을 할게요. 우클릭을 한 다음에 Duplicate Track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트랙이 복사가 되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이거를 지울게요. 얘를 지워주시고 Media Generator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Prototype Title를 다시 하나 색을 하나 넣을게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어, 넣어주신 다음에 음, 여기 보시면 Add New Text Block 눌러주시고 김나옹 편집 공방이라고 저는 사용을 할게요. 그런 다음에 폰트는 아까 스웨거체를 썼거든요. 스웨거체 폰트 사이즈는 한 일 점 이 정도로 맞춰 놓겠습니다. 좀 작게 할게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밑으로 보시고 위치를 잡아 주시고요. 그리고 나갑니다. 나가고 뒤에 이거 튀어나온 거 이렇게 잘라 줄게요. 그리고 어, 얘도 이렇게 fade를 이렇게 시켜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그런데 얘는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 한 이 정도로 할게요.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걸로. 괜찮죠? fade도 한 일 초, 일, 일 초 정도 이렇게 줄게요. 일 초 정도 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셨나요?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만 더 욕심을 한번 내볼게요. 욕심을 좀만 더 내볼 건데 메뉴에서 Insert Video Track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서 우클릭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Insert Empty Event라고 있어요. 빈 이벤트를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빈 클립을 하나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빈 클립을 프리미어나 뭐 애프터 이펙트로 보면 뭐 빈 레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효과를 집어넣을 거예요. 어떤 효과를 집어넣을 거냐면 어, 보시면
Video 에프엑스, Video 에프엑스
들어가 주신 다음에
부드러운 대비, 그러니까 soft contrast 효과를 넣을 거거든요.
보시면 여기 vignetting 효과를 넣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거를 잡고 빈 거에 넣어줍니다. 그러면 지금 vignetting 효과가 이렇게 됐죠. 여기서
Vignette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서
이거 넓이, 넓이 백으로 할게요. 넓이 백으로 하고 이거 높이, 높이도 백으로 해줍니다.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효과가 되죠. 여기서 strength도 살짝만 줄일게요. 한 오십 정도만 넣을게요. 아, 그냥 딱 절반 정도 놓고, 그리고 보시면 이 softness도 이렇게 정할 수 있는데 얘는 그냥 full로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리고 나갈게요. 그러면 이렇게 vignetting 효과까지 넣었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끝이 아니라 Film Effect, Film Effect도 한번 넣을게요. Film Effect Reset None을
이렇게 빈 클립에
넣어주시고요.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 flicker 있어요. Flicker를 음, 사 정도 넣을게요. 사 정도. Flicker가 뭐냐면 반짝반짝거리는 거예요. 깜빡깜빡거리는 거. 그리고 여기 스크래치를 오 정도 넣을게요. 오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음, 괜찮아졌죠? 좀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해서 나와줍니다. 오늘 좀 어려웠죠? 좀 하는 게 좀 많았어요. 지금까지 하는 것보다 많았는데, 음, 베가스로 좀 더 디테일하고 좀 더 퀄리티 있는 영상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오늘 좀 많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도 잘 따라와 주셨으리라 믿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